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어와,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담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다 담벼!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